안녕하세요. 장사고수와 만나는 곳 창톡의 노승욱입니다. 얼마 전 연간 폐업 건수가 백만 건에 육박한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약 십 년 전에는 폐업 건수가 매년 팔십만 건 정도였는데 어느새 이십만 건, 즉 이십오 퍼센트나 더 늘어난 것입니다. 사실 현장에선 창업시장의 위축을 알리는 신호가 지속적으로 감지돼 왔습니다. 프랜차이즈 본사들은 매년 수백 개에서 수천 개씩 늘려오던 직영점을 이천십구 년부터는 천이백 개나 줄였습니다. 당시 최저임금이 급등하며 직접 출점을 줄이고 그러면서도 약삭빠르게 가맹점 출점만 무분별하게 늘려온 것입니다. 가맹점이 급증했다는 공정위 프랜차이즈 통계도 있었지만 사실 이건 착시현상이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에 샵인샵 배달점이 늘어 사업자 등록이 급증한 것일 뿐 그동안 상가 공실률은 높아지고 권리금은 계속 하락한 것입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상가 권리금은 이천이십일 년 삼천팔백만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삼천칠백만 원, 이천이십삼 년은 삼천오백오십만 원 수준으로 꾸준히 감소해왔습니다. 상가 공실률은 지난해 말 대비 올 상반기 기준으로 중대형 상가와 집합상가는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소규모 상가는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앞으로 전망도 어두워 보입니다. 그나마 소규모 창업을 받쳐주던 배달시장이 배달앱 수수료 인상으로 어려워지면서 폐업은 더욱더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렇게 폐업이 늘고 공실이 많아지면 권리금 회수가 어려워지고 원상복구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폐업을 해도 일정 수준의 돈을 받고 나왔는데 이제는 권리금은커녕 오히려 명도까지 해야 하는 이중 부담이 생기는 것입니다. 권리금을 그동안 폭탄 돌리기라고 했는데 그 폭탄이 드디어 터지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경기도의 한 장사고수는 매장을 최근 권리금 이천만 원 헐값에 내놨는데도 인수자가 안 나타나서 결국 자부담으로 원상복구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럼 앞으로 자영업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정부 정책의 방향성은 포화된 자영업 시장을 구조조정하는 것입니다. 점포 철거비 최대 한도를 기존의 이백오십만 원에서 사백만 원으로 상향 조정해서 폐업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박영선 전 중기부 장관은 자영업자 비중이 십 퍼센트 수준까지 내려가야 하지만 너무 급격하게 낮추기는 어렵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 정도는 낮춰야 한다며 자영업자에 대한 구조조정의 필요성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우리나라 자영업자 비중은 집계 기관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십 년 전에 이십오 퍼센트 안팎에서 최근에는 이십 퍼센트 안팎으로 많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십오 퍼센트까지 더 줄이겠다는 겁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 시니어 창업이 최근 이십 년 새 두 배 가까이 늘며 자영업 시장이 고령화되고 있는데요. 이것도 노인 빈곤 현상을 심화시킬까 우려되는 어두운 부분입니다. 최근 자영업 시장은 배달앱, 에스엔에스 같은 온라인 마케팅이 중요한 기술 집약 산업으로 변모하고 있는데요. 시니어 자영업자분들은 이런 트렌드에 취약하고 여전히 노동 집약적으로 창업을 하다 보니 젊은 자영업자들에 비해 매출이 저조한 편입니다. 저는 전국의 수많은 장사고수분들과 매일 소통을 하는데요. 장사고수분들도 요즘 많이들 힘들어하십니다. 불경기와 온라인 쇼핑 증가로 오프라인에서 소비자 지갑은 닫히는데 갈수록 인건비와 식자재비는 오르고 그나마 월급을 올려줘도 직원을 구하기 힘들다 보니 다점포 운영을 줄이거나 기대 수익률을 낮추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얼마 전 미국에서 고용지표가 예상보다 크게 악화되며 미국은 물론 우리나라도 검은 금요일이라 할 만큼 증시가 크게 악화됐는데요. 이렇게 미국발 경기 침체를 우려해서 추가 출점에 더욱 브레이크를 밟겠다는 장사 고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래도 창업을 하는 분들은 계속 있을 겁니다. 경제와 시장은 생물처럼 유기적으로 움직이니 폐업한 자리에는 또 새로운 가게가 들어설 겁니다. 다만 권리금 회수는 갈수록 어려워지고 장사 고수 같은 선수들도 시장을 비관하며 몸을 사리고 있는 게 요즘 자영업 현장의 분위기입니다. 한 가지 기회 요인이라면 이렇게 자영업 시장이 어려워지면 정부나 지자체에서 각종 지원 제도를 늘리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현 정부도 새출발 기금, 기업가형 소상공인 육성 정책 같은 데 사십조 원 이상을 투입하기로 했고, 야당도 전 국민에게 이십오만 원을 지원하는 민생회복지원금 특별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저희 창톡도 하나은행, 농협은행 같은 금융기관들과 함께 장사고수와 소상공인의 일 대일 멘토링을 구십 퍼센트 할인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장사고수 특별강연회, 일 대일 무료 상담회 같은 재능 기부도 고수분들과 함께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알아보면 수백만 원 이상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도 이런 지원 제도를 늘 챙기는 분만 챙기고 대부분은 몰라서 못 받고 지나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경제가 어려울수록 정보를 많이 탐색하셔서 각종 지원 제도를 적극 활용하시어 위기를 극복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